안녕하세요. 백도예공방입니다. 비가 오락가락하는 오늘 마음까지 촉촉해지는 날입니다. 이런 날엔 따뜻한 손길이 느껴지는 공방 수제분과 함께 하시면 어떠실까요? 저희 백도의 공방에서 만든 소중한 초록이들의 집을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첫 번째 화분은요, 개별 단가 만 사천 원짜리입니다. 다섯 개라서 칠만 원인데요. 여러분께 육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내경 보실게요. 어, 팔 대입니다. 역시 내경 팔 대고요. 높이는 십 대입니다. 이게 살짝 높아 보이는데 요거는 어, 십 점 오 대고요. 이렇게 다섯 점입니다. 어, 색감 골고루 멋지죠? 전부터 보여드리면요, 아주 짱짱하고 깔끔합니다. 물구멍도 잘 뚫려 있고요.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바디 보시면 자연스럽게 물결무늬 있습니다. 그리고 색감 이렇게 고풍스럽고 멋스럽습니다. 다리는 삼 조 콩다리예요. 다음 거. 음, 다음 색은 카키와 브라운이 너무 자연스럽게 조화를 멋지게 이루었습니다. 다음은 팥죽색. 다음은 분청화분 흰색입니다. 가마가 또 사라철꽃 이렇게 피워줬고요. 고풍스러운 색깔 하나 더 있고요. 바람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롱입니다, 여러분. 다음 화분은요, 두 개가 한 묶음입니다. 개별 단가 이만 팔천 원, 오만 육천 원이죠. 여러분께 오만 원에 보내드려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어, 내경입니다. 십삼 점 오 대고요. 어, 역시 십삼 점 오 대입니다. 높이는요, 높이는 십일, 어, 요거는, 어, 십 점 칠 정도 됩니다. 수자라서 살짝씩 또 차이 납니다. 안쪽 보시면요, 물구멍, 철사구멍 모두 뚫려 있어요. 다육이, 야생화 모든 식물에게 좋습니다. 물마름 너무 좋고요. 어, 색감이 아주 빈티지합니다. 어, 브라운색, 흰색, 이렇게 블루색 이렇게 조화를 이뤘습니다. 다리는 정성 가득한 커팅 다리입니다. 삼족입니다. 바람길 너무 좋죠? 여러분의 초록이가 더욱 특별해지고 잘 살 수 있는 화분입니다. 다음 화분 역시 두 개 한 묶음 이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어, 그래서 육만 이천 원인데요. 여러분께 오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내경입니다. 어, 내경 십육 점 오 대고요.
또 이쪽 거는 십구 점 오 대입니다. 높이는요, 어, 십일 점 오, 요거는, 어, 십 대입니다. 어, 저희 공방에 사랑과 온기가 듬뿍 담겨있는 화분이에요. 전 모양 보시면요, 이렇게 프리 모양으로 만들어졌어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안쪽 물구멍, 철사구멍 모두 뚫려 있고요. 색감 너무 고풍스럽고 멋집니다. 어, 예스러우면서, 어, 따뜻한 정이 느껴지는 화분이에요. 다리는요, 이렇게 콩다리 튼튼하게 삼족입니다. 바람길 잘 열려 있고요. 역시 물구멍, 철사구멍 모두 뚫려 있습니다. 전 모양 멋지죠? 어, 가마가 또 이렇게 유약 흐름 멋지게 또 내주었습니다. 또 저희, 어, 세 번 또 유약 발랐죠? 다리 보시면요, 아주 짱짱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식재하시면 되시죠. 여러분 선택하시면 제가 안전하게 보내드릴게요. 다음 화분입니다. 다음 화분 역시 삼 번과 같고요. 육만 이천 원인데, 어, 두 개 오만 오천 원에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어, 내경 십육 점 오 되고요. 이거 볼게요. 어, 역시 내경 십구 점 오 대입니다. 어, 여러분 색감 보시고, 어, 그리고 다리 모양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역시 물구멍, 철사구멍 잘 뚫려 있고요. 프리 모양 전입니다. 아주 멋스럽죠? 어, 다리가요, 좀 전에 거는, 어, 콩다리였다면, 어, 이번 다리는 이렇게 복스러운 다리, 이렇게 삼족으로 바람길 내져 있습니다. 역시 물구멍, 철사구멍 잘 뚫려 있어요. 깊이감도 좋습니다. 이렇게 색감 보시고요. 이렇게 다리 모양, 어, 좀 전 삼 번과 또 다릅니다. 짱짱하고요. 어, 여러분들 저희 내구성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바람길도 시원하고요. 다음 화분입니다. 네 개 한 묶음이고요. 삼만 육천 원짜리가 두 개, 만 팔천 원짜리가 두 개입니다. 그래서 모두, 어, 십만 팔천 원입니다. 여러분께 구만 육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보실게요. 삼만 육천 원짜리 먼저 보실게요. 어, 내경이 십이 대고요. 또 이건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이거는 내경 십일 대입니다. 높이는요. 어, 높이는 십일 점 오 대고요. 이거 삼만 육천 원짜리는 십칠 대입니다. 어, 롱분 두 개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낮은, 어, 화분 두 개입니다. 어, 보시면요. 저희 모두 네 개의 분청 화분이고요. 전 모양이 모두 이렇게 자연스럽습니다. 아주 짱짱하고요. 전으로 이렇게 또 손잡이로 이용하시면 되죠. 물구멍 시원하고요. 또 산화철꽃 멋스럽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 시그니처 솟대가 이렇게 세 마리씩 또 새겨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또 이 화분, 어, 식재하시기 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솟대도 그려 있고요. 가마가 산호초꽃 골고루 이렇게 내주었습니다. 다리, 콩다리 삼족으로 바람길 시원하고요. 어, 여러분의 또 식물 식재하시면 주인공이 되는 화분입니다. 단아하고요. 쓰시면 쓰실수록 정이 갑니다. 또 다른 유약도 살짝 날라와 앉았어요. 저희 정성과 사랑이 가득한, 어, 또 여러분의 초록이를 특별하게 해줄, 어, 아주 예쁜 또 귀한 솟대의 화분입니다. 여러분 선택해 주시면 제가 안전하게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 마지막 화분은 단품입니다. 어, 오만 원인데요. 여러분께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내경은 이십사 대고요. 높이는, 어, 십사 점 오 대입니다. 여러분 이 화분 뭔지 아시죠? 두 개인 것 같지만 하나인 화분, 화분 속 화분입니다. 이렇게 돌려봐 드릴게요. 어, 색감 너무, 어, 고급스럽게, 어, 멋집니다. 산화철꽃도 이렇게 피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 보시면 물구멍 시원합니다. 어, 넓이감 그리고 깊이감도 아주 좋고요. 어, 위에 부분은 유광이고요. 여기 아래쪽 흰 부분, 요 분청인 부분은, 어, 무광입니다. 이렇게 가마가 산화철꽃 멋스럽게 내줬고요. 다리 튼튼하게 삼조 콩다리입니다. 바람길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저희, 어, 공방에 온기, 정성, 사랑이 가득 담긴 화분이죠. 어, 어떤 식물이든 식재하시면 너무 잘 어울릴 화분입니다. 아, 여러분 선택하셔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세요. 오늘 저희, 어, 백도의 화분, 어, 정성과 온기가 가득한 여러분의 공간에도, 어, 이 정성이 스며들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여섯 점 올려드립니다. 어, 오늘도 저희 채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편안하게 굿밤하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